그래, 가볼게요. 인생은 다 내 의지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 전생으로 가볼게요. 고집, 아집, 변덕? 변덕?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에요.
예.
네. 나는 여자야. 나는 여잔데, 내 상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남자를 이겨먹으려고 그래.
아, 내가? 내가 예?
네. 그러면은 그 남자는, 그 배우자가 됐던, 그 배우자는 나를 이겨먹으려고 하면은 그 배우자는 거짓말을 많이 해야 되겠네요.
음,
그죠? 숨겨야 되겠네. 나의 모든 것을 숨겨야 돼. 나를 이겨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배우자하고의 불협화음. 언니 그 고집, 아집을 버리세요. 이제부터는. 응? 이제부터는. 그리고 내가 그걸 갖다 이렇게 파고들려고 그러면은 사람은 점점 꽁꽁꽁 감추려고 해. 드러내려고 하질 않아. 그냥 언니는 그냥 놔둬. 그냥 이제부터는 놔둘 줄 아는 그런 거를 그러한 기운으로 변화시켜 주세요. 냅둬라, 한마디로. 스스로 드러내게. 꽁꽁꽁 감추는 거를 감추지 않고 스스로 드러내게 냅둬라 그래요.
내 두는데요. 예. 아직 고집 없는데. <laughs>
본인들이 아직 고집 있다고 하는 사람들 없어요.
맞아. 난 없는 것 같아.
언니는 대감의 몸주입니다. 대감님의 몸주예요. 대감님의 몸주는요, 남 밑에서 절대, 이런 몸주의 기운을 가지신 분들은 남 밑에서 직장생활 그런 거 힘들어요. 내가 주도적으로 나서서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언니는 오색 형형색색, 형형색색의 인생이다 그래요. 무지 팔색조?
팔색조.
팔색조.
응.
팔색조의 같은 인생이다 그래요. 자, 노란색과 자, 오늘 저를 이 시간에 이렇게 만나셨어요. 자, 잃어버린 금전을 들어오게 만들어 준다. 자, 나왔죠? 또 나왔죠? 잃어버린 금전을, 나간 금전을 들어오게 만들어준다 하셨어요. 한 번만 더. 자, 우리 언니는요. 몰라, 이쪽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요.
예.
언니의 기운에서는요. 대감님이 온 줄 알죠? 언니를 관장하시는 분은 할아버지가 관장을 하세요. 언니는 할아버지가 관장을 하셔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관장을 하시면서 나는 천 없어도요. 조상을 모시고 가셔야 돼요. 제사를 지내더라도 또 뭐 절에 가서 산신, 뭐 절에 가서 제를 지내잖아요.
예.
그러면 절에다가 의뢰를 하더라도 언니는 할아버지, 뭐 할머니도 계시지만 할아버지의 업을 모시고 가시면 언니는 좋다 그래요.
응.
할아버지 존존에서 나와 우리 권속들을 도와주고 계시다 그렇습니다. 언니 일찍 사회생활 시작하셨나요?
일찍, 뭐, 한 스물 몇 살부터 했지.
스물 몇 살부터는 일찍 사회생활을 아니지.
아니, 그럼 일찍 안 했는데.
아니지, 그러면은.
예.
언니는 12세부터 12, 13, 14, 15, 16 이렇게 5년 단위로 언니는 기운이 변화돼요.
예.
12세 때부터 16세까지 언니는 고통의 시간, 고난의 시간이다 그래요.
아, 12세부터야.
네.
아팠었나? 아팠었거든.
고통, 고난의 시간.
예. 많이, 아니, 그 학교 다닐 때 많이 아팠어요.
그러면 응? 학교 다닐 때 많이 아팠어요?
예, 예, 예.
어디 병명이 있었나요?
뭐 교통사고도 나고, 뭐 그냥 아팠어요.
병명이 뚜렷하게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예.
언니는 아까 말씀드렸죠. 12세부터 16세까지 학교를 진짜 끝까지 마친 게 다행이에요.
음, 예, 가다가 말다가, 예,
그나마 다행인 거야. 그지? 언니 조상의 업을 많이 타요. 언니의 기운은. 그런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뚜렷한 뭐 병명을 갖고 어디가 아팠다는 그런 것보다도 우리 이런 쪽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셔요.
예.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언니가 방울부채를 흔들면서 무당이 되라는 기운은 아닙니다. 그냥 단지 조상의 기운을 많이 탄다고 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아까 한마디로 방편을 일러드린 거예요. 제사를 지내드리면 돼요, 언니는.
아, 제사를 지내지요, 시집 제사를.
그러면 되는 거야, 언니는.
예, 예,
그러면 되는 거야. 다른 건 소용이 없어요.
예,
이거는 이제 어릴 적에 그런 기운을 탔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고난 고통의 시간을 보내신 거예요.
예. 골골이 했어요.
지금 활기차시잖아.
예, 예. 그게 이제 20살 넘어가고 학교 졸업하고 막 이러니까 없어지던데.
그렇지.
음,
일지간이 그때 타신 거예요.
음.
언니의 전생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아마 그때 그 나이 때 무업을 했던 전생의 기운이 나올 거예요.
뭐?
무당의 기운. 일찍 하다가 멈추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전생에서.
어, 어,
그러면 그때 그 기운을 타고 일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예. 아니, 내가 전생에서 그거 무당이었다고 그 어린 나이에?
그렇지. 그러다가 그만두게 된 거지. 그걸 이 생에서 내가 몸으로 고통과 고난을 겪는 시기였다 그런 거예요.
음.
전생의 무당이라고 해서요. 이 생이 꼭 무당이 되는 건 아닙니다. 언니는 35세, 31, 35, 36, 37, 38, 39세 때 또 그 고통을 겪는다 그래요.
39?
35세부터 39세.
35세부터 39세까지?
네, 요 시기에서요. 그런 조상의 기운을 또 타시는 거예요.
35세부터?
요때는 금전과 인간의 기운으로 발생이 됩니다. 금전과 인간의 그러한 이제 고난의 시간을 겪는 거예요. 그게 또 마찬가지로 조상의 그런 기운을 타는 겁니다.
예.
자, 언니는 이러면서 40세를 뛰어넘어서요. 50세로 이제 전환을 하는 거예요. 50세로 전환을 하면서 마지막 이제 그 남아있는 인생으로 쭉쭉쭉 가는 겁니다. 쭉쭉쭉 가는데요. 언니는 전생을 지금 안 봐주시고 계세요.
음,
지금 할머니가 전생을 안 보시고 계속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다 달라요.
음,
다 달라요. 왜? 언니는 분명히 전생을 들여다보면 무업을 했던 그 기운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아, 무슨 장사를 했나?
무업, 무업.
무업이 뭐예요?
아, 우리 같은 이런 무속의 기운, 무속의 기운을 전생에 갖고 있었고, 고나이 때에서 갖고 있었고, 응, 아니 평생을 내가 이제 방울부채를 흔들면서 무당을 했던 기운이 아니라 12세 때부터 어렸을 때, 35세부터 요때 그 무업의 기운이 있었던 거예요.
아, 무속에, 어, 아, 어릴 때에. 응, 응,
전생을 가보면. 그래서 할머니가 굳이 전생을 안 들여다보고 이렇게 말씀으로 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언니는 이 생에서 대감님의 몸주로 갖고 나오신 거예요. 대감의 몸주로 갖고 나와서 네 장사를 해먹어도 네 장사를 해먹어라. 그렇게 풀어먹고 살아라 하는 기운으로 이 생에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언니는 55세 때부터의 기운은 금전을 갖고 움직여라 하는 그 기운으로 변화를 시켜준다 그래요. 55세부터요. 자, 언니는 이제부터 금전이 나갔다 들어오면요, 절대 밖으로 다시 내보내지 마세요. 내보내지 마세요. 그냥 은행에 꼭꼭꼭 잘 챙겨놓으세요. 은행에. 누가 이제 뭐 도와달라고 꿔달라고 한다거나 그런 기운은 언니하고 맞지 않아요.
응,
언니도 필요할 때 누구한테 부탁을 해봤을 거 아니에요?
응,
그죠? 이제 그런 마음을 알기 때문에 내가 또 이제 뭐 누가 부탁을 하면 내가 또 도와줄 수도 있겠지. 근데 그러한 기운은 언니는 맞지 않아요.
응,
그래서 괜히 뭐 동기간이 됐던 뭐 이웃이 됐건 의리가 상하는 그런 기운이니까 차라리 없다 하고 그냥 은행에 놓고요.
응,
나간 금전이 이제 아까 들어온다 그랬습니다. 나간 금전이 들어온다고 했으니까 그 순간부터는 그거를 이제 은행에다 놓고 내 자산을 불린다 계획을 세우세요.
응, 응,
자, 나간 금전이 3천만 원부터 움직여집니다. 나간 금전 3천만 원부터 움직여져요. 그래서 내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발생이 되는 기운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응.
3천만 원부터 발생이 돼서 3억, 6억, 12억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자, 50, 60, 70, 80 있어요. 50, 60, 70, 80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언니 몇 살이세요, 그래?
59?
59.
음.
자, 지금 55세부터 아까 59세까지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거죠?
예,
그죠? 그럼 59세가 지나가 버리면 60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 예,
자, 3000부터 시작을 해서 이전에 3000입니다. 이전에 3000, 3억, 6억, 12억이라 했죠? 그러면 60부터는 3억, 70에는 6억, 80에는 12억이라는 기운이에요. 이렇게 10년 단위로, 10년 단위로 그렇게 발생이 되는 기운과, 자, 문서 두 개를 보유하라 그래요. 보유예요, 보유. 이건 언니의 기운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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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해되셨어요? 더 있나요, 문서? 어? 언니 앞으로. 네, 언니는 80까지의 마지막의 기운이에요.
음,
지금 현재 말고요. 마지막에 남는, 내 앞으로 남는 기운입니다.
예,
이 안에 정리할 건 정리하고, 뭐 쓸 거 쓰고, 띄줄 거 띄주고 해서 나중에 보유되는 문서의 기운이에요. 12억과 문서 2개. 이 문서 2개의 기운은 얼마짜리 금전이 발생이 될지 모르는 마지막의 기운이기 때문에 이게 뭐 1억짜리가 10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문서의 기운 2개를 보유한 기운으로 언니는 총 85세가 되면 한 12억. 문서가 70억이면 70억에서 12억을 빼면 얼마죠? 58억인가? 언니는 85세의 기운에서요 70억의 기운이 있어요. 70억. 이게 뭐 다 합쳐지는 건가 봐요. 85세에 언니 85세까지는 명을 풀어주셨어요.
음, 음,
그렇다고 해서 85세까지 사는 거 아닙니다. 그 뒤로도 이제 더 사실 수 있어요. 예, 할머니는 명을 갖고 논하진 않으니까요.
예, 예,
그때 가서 70억의 기운이 움직여진다 그래요. 언니는 다행히 전생에서 금전을 많이 끌고 왔습니다. 이게 내 것이 됐던 내 가족의 것이 됐든 간에 아까 남는 거는 문서 2개하고 12억이라 했죠? 근데 그 문서 2개의 기운을 풀어보니까 총 자산 70억의 기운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예.
응.
언니는 절대 금전을 차용증을 써도 이제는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기운입니다. 은행에 놓든지 땅이라든지 건물에다 놓든지 그렇게 하시랍니다.